선화공주 날마다 세월을 보낼 적에 하루는 청솔가지로 군불 떼다 연기로 눈물 아닌 눈물을 두어 대박이나 흘리고 있는데 저 멀리 고사길 노랫소리가 들리거늘 선화공주 자신을 두고 부르는 노래인 줄 어찌 모르겠느냐. 노래 지어 부르던 자 가까이 왔습니다. 콩닥콩닥 진정이 되질 않네. 두 귀는 쫑긋 고개는 갸우뚱 누굴 기다리는 듯. 그때 마침 마동이 나타나 날 용서하오, 용서하시오. 내가 평생 군불대 드리겠습니다. 선화 허락하기 전에 넙죽업적 군불 떼는데 들었던 부지깽이로 선화가 마동 등짝을 내려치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서동가 십장가라. 한 대 맞고 꿈쩍 않고 마동이가 입을 연다. 연기 없이 내가 군불대 드리리다. 두 대 맞고 마동이가 말을 한다. 백년이든 천년이든 군불대 드리리다. 세 대 맞고 마동이가 꼿꼿하게 다짐한다. 선화공주 이름 앞에 연기 나지 않게 하리다. 네 대 맞은 마동이가 단호하게 약속한다. 연기로 눈물 지을 일 없게 하리다. 다섯 대 맞은 마동이가 신이 난 듯 읊조린다. 섬섬옥수 고운 손으로 나무할 일 없으리다. 여섯 대 맞고 있는 마동이가 아궁이를 후 불며 사내의 가진 힘을 공주에게 바치리다. 이렇듯이 매를 맞은 마동이가 애걸하듯 사정한다. 우리 모친 섬겨줘. 나는 공주만을 섬기리다.
이렇듯 선화공주가 마동을 때렸다 허나 그랬을 리가 있으리요. 하여튼지 이리쯤 되니 선화와 마동이 마음이 그냥 탁 맞아 달콤한 하룻밤을 보냈다더라.
마동이 입을 열어 사흘 안에 신라 땅을 떠나라고 하였으니 서둘러서 백제로 떠납시다.
아바마마께서 하신 말씀이십니까?
아니요.
장인께서는 인사조차 받지 않았소. 처형이 배웅하며 사흘만 말미를 주고 사흘 만에 신라 땅을 떠나지 않으면 우리 둘의 목숨을 거둔다고 하였나이다.
선화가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며 장탄식을 하는데 옳지 인제 알겠구나.
다, 제, 제,
야심만 많은 덕만 언니 천명원이 꼬드겨서 사랑에 빠지게 하더니 나조차 못 믿어서 시집 보낼 계책이었네.
다, 제, 다, 다,
황룡사 재지내고 아이들에게 떡 주더니 그게 바로 노래값이라.
다, 다, 제,
어디선가 노래 듣고 일부러 만조백관 부모님 계신 자리 그곳에서 폭로하게 만들었지.
다,
서방님 요줄이다. 노래가 거짓이 아니라 노래가
다, 다, 제,
사실이라고 실토해야 살 것이라고 귀뜸하여 주신 것도 덕만공주 아니니까.
다, 제, 다,
마동이 입말 듣고 우물쭈물 대답하되 덕망인지 괴만인지 홍합꽃뿐 하는 사람이 그 약조가 우리를 살려내게 하나 되시니 그 약조를 지키게 하였나이다.
다, 제, 다, 다, 제,
선화공주 간청하기를 서방님 약주 하나 해주십시오. 버림받고 나라 잃은 이 소녀를 위하여 부디 백제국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천하절색을 얻어 하룻밤에 간땡이가 커져버린 마동인지라 왕이 아니라 그 어떤 것도 되어드리겠나이다.
제,
서로 약주헌 후 마동 따라 선화공주 백제국으로 향하였구나. 훗날 마동이 백제국
다, 제,
아,
임금으로 추대되고 선화공주가 왕비되니 그 약조를 용케 겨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까지 익산 땅에
다, 제, 다, 다,
전해오는디.
좋지.
선화왕비와 마동 무왕이 의자왕을 낳았는디 그대로 산을 하게 망국길로 들어서서 700년 백제국이 한순간에 멸망하니 안타깝고
다, 좋지. 다, 다, 제,
아까워라 백제의 700년이요.
다,
안타깝고
다.
아까워라 백제
아까워라 백제
700년이야.